응? 이게 뭐지? 웬 책이지? 콜라 건가? 콜라 일기장? 한번 열어볼까? 어? 이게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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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어디지? 나 분명 책 읽고 있었는데? 어? 뭐야? 저거 새인가? 아닌데? 저거 프테라노돈 아니야? 오, 저기 브라키오사우루스도 있어. 와, 진짜 목 길다. 목이 저렇게 길어서 높이 있는 나뭇잎까지 잘 먹을 수 있는 거구나. 잠깐만. 프테라노돈, 브라키오사우루스. 그럼 여기 공룡시대? 캐리 지금 공룡시대 온 거야? 어떡해! 어? 이게 뭐지? 땅이 흔들려. 어? 뭐야? 어두워졌네. 엄청 큰 공룡이다! 어떡해! 아, 잡아먹지 마! 아니야, 아니야. 난 해치지 않아요. 어? 내 아이를 제발 살려줘요. 이거? 아주 나쁜 악마가 나타나서 우리 아이를 저 해골 속에 봉인시켜버렸지 뭐예요. 제발 구출해주세요, 캐리. 그러니까 너 말은 여기 안에 애기 공룡이 있다는 거지. 마법에 걸려서 여기 안에 갇혀 있다고? 우리 애기 어떡하니? 그럼 캐리가 도와주면 잡아먹진 않을 거지? 좋았어. 그럼 캐리가 도와줄게. 원래 세상으로 보내주면은 구출한 다음에 다시 보내줄게.
좋아요. 그럼 원래 세상으로 돌려보내줄 테니 꼭 약속 지키는 거예요.
콜?
콜!
콜! 자, 그럼 빨리 다시 보내줘.
그럼 하나, 둘, 셋 외쳐보겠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원래 세상으로!
어! 돌아왔다! 아, 깜짝아. 공룡시대 가서 공룡한테 잡아먹히는 줄 알았네. 일단 약속대로 빨리 구출해야겠다. 좀만 기다려봐. 일단은 열어보자. 여기. 내가 빨리 구출해줄게. 벗겨놓으니까 진짜 더 무섭다. 완전 무서워. 해적 모양, 해적 안대를 쓰고 있어요.
이제 다 알거든? 자, 여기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설명서도 없이 이거 어떻게 열으라는 거야? 이렇게 해볼까? <laughs> 열려라! 참깨! 큰일 났다. 안 되는데? 열려라! 캐리의 주먹 맛을 보아라! 열려라! 참깨! 어? 열렸다. 뭐야, 이렇게 쉽게 열리는 거였어? 자, 뭐가 굉장히 많은데 일단 여기에 지도가 있어요, 친구들. 지도. 이 지도 순서대로 미션을 수행하면서 다이노를 찾아가세요. 오케이. 그럼 캐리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이게 긁는 건가? 어? 긁어지네? 긁었더니 그림이 나왔어요. 커다란 꼬리를 찾아보세요. 그림이, 아, 이거다. 그림이 똑같은 거, 이거. 똑같죠, 친구들? 뭔가 무시무시한데? 응? 이게 뭐야? 클레이 아니야, 이거? 클레이. 연두색 클레이 안에. 아, 이게 꼬리인가 보다. 아, 일단 클레이를 좀 닦아주고. 오, 쭉쭉 늘어나. 치즈 같아. 색깔도 뭔가 기분이 나쁜데? 좋았어. 일단은 꼬리를 찾았어요. 꼬리. 그다음 두 번째. 두 번째. 눈알 늪으로 깊이 빠져들지 않게 조심해요. 와, 무서운 말이야. 일단은 긁어볼게요. 이번 그림은 초록 색깔. 이거다, 이거. 뭐지? 열어보겠습니다. 이야! 으! 아니, 이게 뭐야? 으아! 와우! 와우! 이게 뭐야? 이것도 형광 색깔 들어있어요. 폼폼인가? 약간 상어알 같다. 상어알. 자, 이게 너무 조그매서 잘 안 떼어지는데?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얼굴 구출 완료. 좋았어. 다음! 세 번째. 아, 지금 돌아다니기엔 너무 어두워졌어요? 또 무슨 말이야? 이번에는 보라 색깔이다. 이거. 뭘까? 진짜 어두운 색이야. 검정 색깔. 으악! 검정색 슬라임! 처음 봐! 검정 색깔은. 느낌 이상한데? 왜? 이게 뭐야? 날개인가? 천사 날개 같은데? 아, 이거 완료? 아, 근데 느낌은 너무 좋다. 난 이 소리가 너무 좋단 말이야. 슬라임 소리. 자, 그럼 이어서 네 번째. 바닷속에서 위험한 모험을 즐겨보세요. 위험한 모험? 별론데. 이게 뭐야? 응? 눈알? 눈알? 요거? 맞나봐. 아, 여기 화살표. 화살표 모양이 있네. 화살표 모양대로 돌려볼게요. 어떻게 돌리는 거지? 오! <laughs> 눈알이 빠졌어. 우와! <laughs> 와! 눈알이 빠지네? 오케이. 눈알. 오. 월. 눈알 가지고 출발요. 오호. 그 다음 다섯 번째. 이곳에 사는 해적들에게 공룡 뼈를 뺏어보세요. 해적들한테? 어, 이거다. 응? 해적들이 어딨어? 없잖아요. 이거 바로 구출한 거예요? 이렇게 쉬울 수가? 자, 다섯 번째 가볼게요. 겁먹지 마세요. 해골산에서 보물을 찾을 수 있어요. 여기 있다. 어! 해적이다! 해적이랑 미니 공룡 머리 있어요. 일단은 합체를 시켜볼게요. 먼저 몸통에다가 머리를 끼고, 됐다. 오, <laughs> 움직여. 헐, 헐, 헐. 그 다음 꼬리. 꼬리를 끼고. 으야! 내가 아는 공룡 모양이 아닌 것 같은데. 그 다음 이것도 여기에다가 됐다. 오, 얼추 모양이 나온 것 같은데? 그 다음에 6번 이거를 넣고, 그리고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친구들. 알이 있단 말이죠. 알을 한번 꺼내볼까요? 얍! 오! 트리케라톱스! 오잉, 금색이다. 골드. 하나, 둘, 셋, 얍! 얍! 오, 프테라노돈! 휴, 귀여운데? 오, 이 공룡은 뭐지? 어? 이거 공룡 맞아? 쥐 같은데, 쥐? 얍! 얍! 호이! 오이? 으악! 너는 누구냐? 아, 곰이구나. 곰이 신기하게 생겼네. 아, 엄청 강하게 생겼다. 하나, 둘, 셋! 과연? 어? 아, 폭스, 여우. 금여우. 오, 금색이 두 개나 나왔네. 예쁘다. 다 구출한 것 같은데? 우리 엄마가 날 애타게 찾고 계실 거야. 악마의 마법으로 저쪽에 봉인되고 말았어. <laughs> 캐리, 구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근데 어떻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지? 기다려봐. 캐리가 안전하게 엄마가 계신 공룡시대로 보내줄게. 바로 이걸로. 자, 얘들아, 잘 가. 친구들까지 다 같이 보내줄게. 먼저 열어서 트리케라톱스 가고, 프테라노돈도 가고, 쥐도 가고, 곰도 가고, 여우도 가고. 넌 여기 있어. 얘들아, 잘 가! 한번 열어볼까? 잘 갔는지 보게. 어? 진짜 갔나봐, 공룡시대로. 얘들아, 캐리가 너네 구해준 거 잊으면 안 돼. 안녕!
아, 오늘 너무 뿌듯하는데? 너는 공룡시대에서 애들 괴롭히지 말고 캐리랑 같이 가자. 알았지?
해피패밀리 캐리.